이런 산골에 보이십니까? 이렇게 하늘이 하늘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전부 머위 머위 나물이 이렇게 골짜기에 들어왔더니 정말 많이 있습니다. 빨갛게 너무 탐스럽죠? 낙엽 속에 숨은 머위나물 나물이죠? 아, 너무 탐스럽습니다. 어소리 반가워 반가워. 미안하지만 뿌리는 남겨놓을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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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스럽죠? 일주일 후에면 딱 먹기 좋겠네. 예, 냇가에도 쑥이 참 통통합니다. 이렇게 통통하죠. 한 이삼십 분만 뜯으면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인절미 충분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예, 나물, 부지깽이, 이거는 풀솜대, 부지깽이, 꽃나물, 초록, 초록, 초록나물, 음, 묵밭두대기, 묵밭두대기. 이거는 어린 뭐 위나물. 인절미 하려고 쑥 뜯어왔어요. 쑥 지금 어우, 야구 한 냄새가 막 진동을 한다. 소금 반, 반 스푼 넣고 이렇게 데칩니다. 음.
찌간장은 뭐 국간장.
국간장, 집간장. 깔끔한 맛. 된장에 무치는 맛이 나, 나게끔 된, 된장, 그 집간장. 참기름. 향을 살리기 위해서 마늘, 뭐 향신료 전혀 안 넣습니다. 산나물 향을 살리기 위해서 참기름과 깨소금, 간장만 넣고 맛을.